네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이전 비트맥스 고래들에 대해서 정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. 어, 실제로 이런 비트맥스 고래들이 어, 이 바닥 매수벽 구간에 약 천만 개 정도의 물량을 또 이제 형성을 하게 되면서 시장이 또 강하게 반등이 나와줬다가 현재 매수벽이 사라지게 되면서 다시 하락을 했죠. 자, 그런데 오늘 이제 아침 열한 시부터 해서 매수벽, 자, 무려 비트코인이 오십팔 점 오 케이 구간에 약 천백만 개가 걸쳐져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현재 일단 팔월 말이기도 하고 어느 정도 고래들도 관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럴 때 또 alt들이 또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시장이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을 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고 이제 바닥에서 단타로 alt를 접근해도 좋은 지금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어제 일 인치 추천을 드렸었죠. 이어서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스톰엑스입니다. 자, 먼저 어, 어떤 코인이든 간에 지금 어떤 걸 매수를 하더라도 어, 현재 오십팔 점 오 케이 구간의 매수벽이 사라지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보일 경우에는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현 위치에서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육십 케이 구간까지는 단기간에 또 펌핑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어, 비트는 이렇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, 현재 보시면 제가 이전에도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죠. 어, 최근 이제 시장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할 때 어, 여러분들께 이제 알트코인들이 전반적으로 급등하는 시기였고, 그때 또 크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고르는 방법 중 하나가 주포 흐름을 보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, 실제로 주포가 이제 팀장한테 물량 이동을 할 때면 호가를 관리해 가고 이제 마켓 메이커의 역할을 해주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 주포가 팀장한테 물량이 이동될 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자세히 보면 좋은데, 어, 현재 보시면 아래 하단에 이 스톰엑스 이제 주포가 행동대장들한테, 이 팀장들한테 물량을 현재 오늘 열두 시 육 분경에 한번 보냈고요. 그리고 한 시 오십육 분경에 두 차례 정도 보냈습니다. 자, 그럼으로써 이 팀장들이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을 시키면서 현재 소폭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어, 충분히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이제 물량이 이동을 했을 때 보게 되면 칠월 오일과 칠월 육일 그리고 칠월 구일 이 세 차례 정도 해서 대략 이억 오천 개가량의 물량을 이제 이동을 했고요. 이동한 이후에 보시게 되시면 칠월 십칠일부터 해서 이십이일까지 팀장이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을 시켰고 이후에 크게 급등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현재 주포가 이 팀장한테 물량을 오늘, 자, 오늘 오후에 시간도 말씀드렸었죠. 옮겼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현 위치에서 강하게 펌핑이 나올 경우에는 최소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대략 팔에서 구 퍼센트가량 그래도 넉넉하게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현재가에서 추천을 드리고요. 어, 이 외에도 이제 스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도 지난번에 추천을 드리면서 백 퍼센트 넘게 또 수익을 드렸는데, 당시에도 보시면 이 주포들은 보통 이렇게 어디죠? 여기가 바로 변곡 구간입니다. 이 변곡 구간에서 물량을 이동을 시키고 관리를 해 나가는 부분들이라서 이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거 따라잡지 마시고 이런 구간, 이 저점 구간에서 잡아가시는 게 상당히 매력적인 이런 가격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일 인치는 이제 어제 설명을 드렸었고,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에도 현재 alt들의 흐름들을 보게 되면 결국 이 시장이 결국 비트와 이더가 이제 횡보하는 그 구간들일 때 결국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톰엑스 한번 노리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주말 동안에 이렇게라도 단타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 추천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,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